안녕하세요, 전민준입니다. 오늘은 제 구독자분 중에서 김동욱님을 위한 이벤트를 이제 마련했습니다. 김동욱님은 이 지프 랭글러 오버랜드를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인데, 김동욱님께서 이 오버랜드가 이제 주차되어 있는 모습, 그리고 도심에서 이제 연비가 이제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지프 랭글러 오버랜드의 연비와 주차장에서 이제 모습을 영상에 이제 담아보기로 이제 했습니다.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이 역삼동 강남 이제 파이낸스 센터고요. 이 파이낸스 센터는 이제 지난 2001년에 이제 만들어진 이제 건물이에요. 여기 이제 지하 6층 주차장인데, 18년 된 건물 주차장에서의 랭글러 오버랜드 그 공간, 이 차가 주차됐을 때 어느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지 지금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뒷모습이고요, 이거는. 그리고 이번에는 실생활에서 만약 저희가 이제 늦게 퇴근했을 때 주차장이 꽉 차 있는데 가운데 이제 한 자리가 이제 비어 있을 때가 있잖아요. 그 경우를 가정을 해서 차를 한 대, 두 대 서놓고 가운데 주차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주차를 위해서 FCA 코리아 이제 그 직원분께서 촬영을 이제 도와주시고 있습니다. 지금 왼쪽에 있는 게 레니게이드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3 시리즈거든요. 이 정도 공간에서는 충분하네요. 네. 그러면 지금부터는 제가 이 차를 타고 연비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네, 지금 제가 시동을 켰고요. 이 왼쪽에, 운전대 왼쪽에 있는 거, 이 버튼을 통해서 차량 정보를 이제 조절할 수 있는데, 지금 이제 연비가 지금 나오고, 이제 연비를 초기화 시키려면 이 OK 버튼, 이 OK 버튼을 꾹 누르면 이제 리셋이 돼요. 예, 여기 이제 OK를 꾹 눌러서 이제 리셋이 돼요. 그러면 지금 완전히 제로인 상태에서 연비를 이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 코스는 여기 이제 강남에서 출발해 저 덕소까지 다녀오는 약 왕복 한 48km 정도? 네, 그 정도 이제 거리가 될 거예요.
제가 지금 역삼동의 좁은 이제 이 길거리를 지나고 있는데, 이 거리를 지날 때 되게 불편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냥 거침없이 좀 지나가요. 이 차가 또 지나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큰 걸 느끼고 좀 비켜주시는 경향도 있는데, 어쨌든 생각보다는 되게 스무스하게 이 좁은 거리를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차가 워낙 디자인이 좋잖아요. 그래서 이 차 지나갈 때 쳐다보는 하차감, 그런 주목받을 수 있는 관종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도 충분히 이제 이 차를 타면서 가질 수 있는 이제 매력이라고 합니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고요. 11시고 차량은 제법 있어요. 이제 지금 여기가 저희가 이제 그 올림픽대로까지 갈 건데, 올림픽대로 갈 때까지는 한 이 정도 이제 교통량이 유지될 것 같고, 평균 지금 속도는 제가 한 30에서 40 정도 이제 내는 것 같아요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강변북로, 아니, 그 올림픽대로에 진입하고 나서 진입하기 직전에 그 연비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, 이따가.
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제가 아까 잘못 말씀드렸는데, 그 올림픽대로가 아니라 이제 강변북로 이제 진입을 할 거고요. 제가 이제 아까 잘못 말씀드렸는데, 그 올림픽대로가 아니라 이제 강변북로 이제 진입을 할 거고요.
제 오른쪽 도로입니다.
지금 5.8km 정도 이제 왔는데, 시속은 한 30에서 40 정도, 이제 신호등도 좀 자주 받고, 그때 연비는 15.5, 100km당 15.5가 나왔습니다.
500m 앞 잠실대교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. 왼쪽 차로로
제가 이제 강변북로 이제 진입을 해서 그 이제 연비 세팅을 이제 다시 이제 제로 처음부터 다시 설정하고 이제 달리고 있어요.
안전운행하세요.
지금 제가 한 천호동 이제 지나고 있는데, 목적지까지는 14km 정도가 남았고요. 시속은 제가 한 80에서 90, 80에서 90으로 목적지까지 한번 달려볼게요. 그리고 그때 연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목적지 이제 다 왔습니다. 목적지까지 이제 14.3km, 이제 거리는 14.3km였고, 속도는 제가 한 60에서 70, 60에서 70 정도로 이제 했어요. 아까 80에서 90으로 하다가 좀 길에 좀 교통량이 있어가지고 60, 70, 60에서 70으로 했고요. 그때 평균 연비는, 그죠? 보시면 여기 한 8.8, 8.8이 나왔어요. 이건 100km당 8.8이니까 리터로 환산했을 때는 한 12에서 13 정도 이제 나온다고 이제 보시면 돼요. 제가 이제 좌회전을 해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 보시는 이 공간, 오른쪽에 이제 S60이 있고 왼쪽에 지금 기아 로체가 있거든요. 이 공간에 들어가는 이제 들어가겠죠. 이제 들어갔을 때 이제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뭐 어떠셨어요? 근데 뭐 제가 뭐 주차하기는 좀 어렵지 않았는데 요즘 제가 이제 주차를 잘 못하더라고요. 약간 좀 요즘 이게 좀 난조기예요, 난조기. 이번에 한번 문까지 열어볼게요. 운전석 문을 열어볼게요. 그럼 이거 보조석을 좀 열어야 되는데 제가 주차를 살짝 좀 잘 못한 것 같아요. 한번 보조석도 열어볼게요. 제가 뭐 이 공간을 좀 붙이긴 했는데 이 정도 공간에서도 이게 지금 타는데 큰 문제가 이제 없어요. 참고로 제가 키가 이제 173에 몸무게 한 70이거든요. 제 체형에서 뭐 이 정도 공간에서 타는 거는 뭐 크게 큰 문제 없습니다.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제 지금부터는 이 덕소에서 강남까지 약 24km 주행했을 때 그 연비를 측정해보고 이제 영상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고맙습니다. 끝까지 봐주세요. 제가 아까 출발을 해서 한 12km 정도를 이제 주행을 했거든요. 그때 이제 평균 연비는 6.4가 나왔어요.
잠시 후 80km 과속 단속
6.4. 좀 잘 나왔어요, 이번엔. 제가 한 여기 서울까지 안 밀리게 한 70에서 80 정도로 계속 달렸거든요.
80km 이동식 과속 단속
예, 6.4. 100km당 6.4. 그러면 리터로 환산하면 한 13, 14 정도 나오는 거네요. 생각보다 굉장히 좀 잘 나왔어요. 이제 고속도로 뻥 뚫린 데 가니까, 예, 잘 나오네요.
잠시 후 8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럼 이제 슬슬 서울로 진입을 해서 또 막힌 도로를 한번 이제 그 주행을 하고 다시 이제 연비를 이제 보여드릴게요. 네, 제가 서울 시내 이제 5km 구간을 시속 20에서 30으로 이제 달렸거든요. 그때 이제 평균 연비가 이제 20.8이 나왔어요. 네. 아무튼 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이제 앞으로도 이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이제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그 가능한 부분은 이제 최대한 리뷰를 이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